그 여자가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건지 아닌지 헷갈릴 때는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첫 번째, 손 잡아보기. 손을 잡는다는 것 자체가 이미 서로 좋아하는 거 아니냐고 말씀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요즘은 솔직히 진짜 좋아하지 않고 애매한 감정일 때도 손 정도는 잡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, 또한 어장 관리하는 여자들도 손 잡은 걸로 그렇게 크게 의미 부여하지 않습니다. 만약 손 잡은 걸로 무조건 사랑에 빠졌다고 단정 지을 수 있다면 이미 모든 사람들이 다 연애하고 결혼을 했겠죠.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포인트는 단순히 손을 잡았다는 걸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손을 잡은 상태로 여러분들이 신호를 보냈을 때 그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셔야 합니다. 이것만 제대로 확인하실 수 있어도 그녀의 마음을 확실하게 파악하실 수 있어요. 방법은 진짜 간단합니다. 일단 손을 잡은 상태에서 검지나 중지로 그녀의 손등을 살짝 툭툭 건드리거나 문질러 보세요. 이렇게 했을 때 그녀도 똑같이 여러분들에게 저런 행동을 함으로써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그건 확실하게 여러분들을 좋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저렇게 신호를 보냈을 때 전혀 반응하지 않고 무덤덤하게 가만히 있는다면 그녀는 아직 여러분들을 그렇게까지 많이 좋아하고 있는 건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왜냐하면 여자들은 진짜 좋아하는 남자랑 같이 있을 때는 온 신경이 그 남자에게 전부 다 쏠려 있기 때문에 저렇게 신호를 줬을 때 절대 모를 수도 절대 무시할 수도 없습니다. 하지만 저런 신호를 모른 척 한다는 건 아직까지 여러분들에 대한 마음이 별로 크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두 번째, 주변 사람들 얘기해보기. 여러분들도 누군가를 진짜 좋아하게 되면 그 사람의 주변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궁금해지실 겁니다. 이건 남녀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아요. 그래서 앞에 있는 여자의 마음이 진짜 궁금할 때는 여러분들이 가깝게 지내는 주변 사람들 얘기를 한번 꺼내보시면 됩니다. 이때 그녀가 저 얘기를 흥미로워하는지 얼마나 집중하는지만 봐도 여러분들에 대한 마음을 아주 쉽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. 만약 어장 관리를 하는 여자이거나 여러분들에게 아직까지 큰 마음이 없는 여자라면 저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전혀 흥미로워하지 않을 겁니다. 왜냐하면 관심이 없으니까 궁금하지도 않거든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을 아직까지 만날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차갑고 무덤덤한 반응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어떤 방법보다도 저 방법이 정말 쉽고 빠르게 그녀의 마음을 확인하실 수 있는 거죠. 꼭 가족이나 친구들이 아니더라도 현재 키우고 있는 반려견이나 아끼는 물건을 얘기했을 때 그녀가 얼마나 관심을 갖고 집중하는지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여자는 남자를 진짜 좋아하면 그 남자의 주변도 반드시 살펴보게 되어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
마지막 세 번째, 텐션 줄이기. 요즘 하도 많은 남성분들이 여자만 만났다 하면 너무 과한 배려들을 많이 해주다 보니까 이 방법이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진짜 해주던 것의 절반만 안 해줘도 확 느끼게 되거든요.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평소에 5가지의 배려를 그녀에게 해줬었다면 앞으로는 딱 3가지만 해줘보세요. 한마디로 원래 가지고 있던 텐션을 조금만 줄여보세요. 그러면 그녀도 바로 느끼게 되겠죠. 왜냐하면 평소에 너무 많은 배려들을 받고 있었다 보니까 갑자기 한두 개만 안 해줘도 뭔가 모를 허전함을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. 중요한 건 저렇게 텐션을 줄였을 때 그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셔야 합니다. 불안해하고 조급해하는 모습이 보인다면, 즉 이 남자가 나를 떠나갈까봐 두려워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그건 여러분들을 진짜 좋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하지만 만약 반대로 전혀 조급해하지 않고 오히려 더 무덤덤한 태도로 세게 나온다면 그건 무조건 어장관리하는 여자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. 과하게 배려해주는 모습 하나 보고 여러분들 옆에 있었던 건데 그게 사라지니까 이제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